정말 중요한 페이지 130, 339. 아, 예. 선생님 비염 있다 그러잖아. 비염이 뭔지 알지? 콧물이 살짝 나는 거. 아, 수업이 끝나고 나면 맨날 코가 이렇게 하얘, 이렇게 끝에가. 아, 짜증나게 콧물 난 것처럼 콧물이 나니까 분필가루랑 만나면서 코끝이 이렇게 하얘. 아, 딱 거울을 보잖아? 차 타다, 차를 딱 타고 백미러를 보면은 사람이 모자라 보여. 그래서 코가 이렇게 하얘가지고. 뭐 묻었어, 묻었다 얘기 좀 해줘. 코딱지 아니야. <laughs> 알지? 코딱지 아닙니다. 참고로 얘기하지만. 웃어 지금? 너 웃었지? 빨리 풀어. 봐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되게 중요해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핵심적인 것 좀 알려줄게요. 공식은 당연히 내가 얘기했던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자라고 얘기한 게 이거고요. 직선이 있어요, 직선. 이렇게. 근데 이 공식 자체가 우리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었고, 이게 편하잖아, 보기, 그지? 근데 애석하게도 얘는 이걸 써주셔야 돼요. 이렇게 놓고서 공식 암기해야 돼. 이 직선 이름이 얘야. 그 어떤 한 점이 있어. 이런 뜻이거든. 어떤 직선과 이 점 사이의 거리, 거리라 하면 무조건 수직으로 들어가는 거 딱 하나밖에 없어. 거리는 무조건 수직이야. 최단 거리, 그지? 이 사이의 거리. 수학에서 D는요, distance 거리 간격을 많이 나타내요. 알겠죠? D는 암기해줘. 미안해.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놓고 쓰는 거라 그랬어. 얘 아니라 그랬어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절대값 ax1, 이 x1은 얘 얘기하는 거예요. 플러스 by1, by1 플러스 c 절대값. 거리는 음수가 나올 수가 없죠. 거리는, 그지? 얘네들이 음수라 하더라도 공식이 제곱이기 때문에 때려줄여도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음수도 제곱하면 양수가 되니까. 그지? 근데 얘네들은 요거 절대값이었으면 나올 수가 있거든? 얘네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음수인지 양수인지 모르니까, 그지? 그 절대값을 띵 씌우는 거예요. 거리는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서. 암기해주세요. 되게 중요하다고 이거. 100번 얘기 강조해달라면 100번 강조할 수 있어요. 되게 중요해요. 알겠죠? 여기서 업그레이드 판이 이겁니다. 시험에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평행한 두 직선이 있대. 평행한 두 직선이 있어. 얘가 y equal 2x 플러스 1이고 Y equal, 그러니까 1이라는 얘기지, 그치? 2x 마이너스 3이야. 얘가 마이너스 3이라는 얘기지. y절편이 마이너스 3입니다. 이해갑니까? 이 두 직선 사이 거리가 얼마니라고 얘기했더니 어? 4래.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이 4, 이 거리야, 이게? 이 거리야? 거리 아니야. 이해가죠? 거리는 뭐라고요? 이거 쓸 수밖에 없어, 이 공식. 얘가 됐건 얘가 됐건 절편이잖아. 점을 아는 거잖아. 이 0,1이라고 볼게요. 0,1과 얘 넘길게. 이 센트로 알 수가 없으니까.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은 0. 이 직선 사이에 거리를 구하면 되죠. 루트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 4 플러스 1. 절대값 얘 0이고요. 얘 마이너스 1, c는 그대로 5인 이렇게. 됐습니까? 빨랐나요? 루트 5분의 4요 여러분들. 이해가죠? 유리화 시켜야죠. 5분의 이런 느낌이에요. 아시겠죠? 얘 모르면 그냥 나가리. 어? 얘 무조건 모르면 나가리야. 전용현 여기다 써. 아니, 문신의 세계에 써서 밥 먹으면서 외우고 똥 싸면서 외우고 계속 외워. 방법 없어 이거. 그림 그려줄까 팔뚝에다가? 외워. 넘겨볼게요. 밑에 증명 과정은 뭐 그닥 필요 없어요. 잠깐만요. 넘기기 전에 특히 원점과 그러니까 두 개의 식이 나와 있는데 지금 첫 번째 식이 이거잖아. 지금 여러분들 박스 안에 들어있는 게. 두 번째 있는 건 뭐예요? 별거 없어. x1, y1이 0이라서 그래. 여기에 원점 지나간다는 얘기는 여기가 0이라서 그래요. 그치? 그러니까 단 하나가 얘만 남지. 얘하고 얘 사이 거리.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얘가 어차피 0,0이라니까? 얘는 이 가지? 그거 필요 없지. 결국 이게 포인트. 넘겨볼게요. 예제 121번. 내가 이미 지금 어디까지 했냐면은 342쪽에 두 직선 사이 거리까지 한 거야. 이해 갑니까? 무슨 말인지? 두 직선 사이 거리까지 한 거라고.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똑같이 풀면 돼. 근데 나 공식 많이 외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알지, 그지? 이거 지금 뭐 a제곱 더하기 b제곱, 잠깐 342쪽 좀 펴봐봐요. 이거 외울 사람들은 외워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절대값 c 마이너스 c 다시라고 암기도 관계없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y절편 그만 보이잖아, 그지? x 0 대입하면 되니까. 전부 이건 하나 제대로 외우라고. 이건 하나 제대로 또다시 또 다른 공식 외울 필요가 없다고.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게 좀 편하지, 이런 게. 이해가지? 예.
선생님 지금 설명한 게 사실은 344까지거든? 내 오늘 목표가 345, 346인데 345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예제 한 3개 정도 풀면 끝날 것 같아요. 341번이랑 343쪽이랑 344쪽까지만 좀 해볼게요. 근데 옆에 있는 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3, 4, 5랑 뒤에 자취의 방정식인데 이거 끝나고 나면은 이제 원방 들어갈 거거든. 근데 이미 큰 틀은 다 배웠어요. 괜찮아. 접목시켜 봅시다. 공식 옆에다 써놔줄까? 외웠지 다 이제? 어? 외웠지? 해볼게. <clears throat> 라이트쌤 밀지 말고 풀고 라이트쌤 다 풀었으면은 중단원 푸세요. 결국은 최종적으로 끝판왕이 중단원이야. 좀 끝나고 나서 알지? 뭐 얘기하려는지 꼭 하고 <clears throat> 합니다. 페이지 3, 4 예제 1번 1사분면이 있는 점 A, 1 사이 있다는 얘기는 얘가 이미 양수란 얘기예요. 깔고 갑시다. 얘와 y 3x 플러스 2y 4y 플러스 6 사이 거리가 3 3일 때 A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쌤 공식이야. 공식이 어쩔 수 없어. <clears throat> 루트 9 플러스 16 절대값 3a 플러스 8 플러스 걔가 3a 됐습니까? 따라서 3a 플러스 9가 5잖아요. 15. 3a 플러스 9는 15던가 마이너스 15던가 a가 2 2든가 a가 마이너스 6에다가 마이너스인가요? 걔는 그죠? 됐죠? 틀렸어요? 나? 마이너스 8이구나. 죄송합니다. 뭐 이러면 되지? 그죠? 네. 그래. 2번 아, 직선 12, 직선 12x 마이너스 5y 마이너스 1 이란 직선으로부터 거리가 2인 y축 위에 있는 y점 좌표를 모두 구하세요라고 물어봤죠. y축 위에 있다는 말 때문에 0,2라고 쓸게요. 그죠? 그래서 얘하고 이 점 사이 거리가 2라고 놓으면 되잖아. 너 집중해. 루트 144 a제곱 플러스 25 절대값 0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걔가 얼마라고? 2라고. 나머지 하세요. 그죠? 13이거든요. 169라서 곱하면 26이에요. 그죠? 이해 가지 무슨 말인지? 그럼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2 26이던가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마이너스 26 쓰면 되죠. 됐죠? 이렇게. 빨랐어? 바로 대표 문제 22번, 122번 풀어볼게요. 아, 두 개 사이 거리가, 아, 이거 합시다. 해보세요. B가 0입니다. 이런 거 까먹지 말고. 알겠죠? 무슨 말인지. 해보세요, 이거. <clears throat> 거리란 말은 평행하다고 했기 때문에 뭘 하나 따줘야 돼, 대신. 평행할 조건 따줘야 돼. 알지? 1분의, 그러니까 A분의 3이, A가 이미 3이겠네. 같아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치면 안 되겠네. 뭔 말인지 알겠어요? A가 이미 결정 났다니까, 3으로. 그게 평행할 조건이잖아. 용찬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다시 해줄까? 용현이는? 다시 해줘? 오케이. 해봐, 그러면. 알겠지? B값 구할 텐데 B값 하나가 음수고 하나가 양수일 거야. 근데 양수 구하라고. 됐죠? 꼭 해봐. 넘깁니다. 예제 123. 내가 지금 이렇게 넘어가는 게 직선의 방식 끝내려고 뒤에까지 좌측 방식 끝낼게요. 얼마 안 돼서. 그래도 다음 주에 원의 방식 나가지. 그냥 3자료까지 끝낼게. 한번 끝낼게요. 그 다음 주에 원방을 좀 편하게 나갈 것 같아서 그냥 봅니다. 좌표 평면이 A가 4, 마이너스 4, B가 4, 4, 5AB의 넓이를 구하래요. 해보지 뭐. 4, 마이너스 4, 4.
<clears throat> 이렇게 있습니다. 얘 넓이를 물어봤죠. 얘 넓이. 우리 얘가 온 건 안다, 그치? 3, 4, 7. 피타고라스. 한 번 더. 이거 구할 건데 이 밑변의 길이를 알았어. 얘를 밑변으로 써보려고 내가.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넓이 구할 거잖아. 이 직선 원점과 얘를 지나가는 이미 알고 있는 y equal 3일 때 4 내려간 거니까 그치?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 직선이. 한 번 더? 용현이 알겠어? 너 집중 안 할래? 뭐 놓쳤어? 빨리 얘기해. OA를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지금 3 지나갈 때 마이너스 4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원점 지나갈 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이 직선과 얘 사이 높이를 구해야지 얘 면적을 구할 거 아니야. 높이는 수직으로 올라갈 때잖아. 그래서 얘 점 4,4 사이에 거의 얘를 구하겠다고. 이거. 이게 높이라고. 이해가죠? 미성 이해가? 그래 이 삼각형을 구하지. 그러니까 2분의 1 밑변을 구했다니까 높이 구할 거니까 높이. 그게 이거라고. 맞잖아. 그럼 고쳐야지. 4x 플러스 3y가 0이 되다고. 얘와 얘 사이에 거리를 구하겠다. 맞잖아요. 한 번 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5분의 절대값 16 플러스 10. <clears throat> 됐나요? 이렇게 해보면 되죠. 답이 루트가 왜 사라졌지? 뭐 잘못했지? 아, 루트를 왜 썼죠? 바보 아니야? 루트 25가 나왔죠? 이렇게 되는데 미안. 5분의 28. 14가 답이야. 루트 25에서 나온 거잖아, 그치? 답이. 용현 알겠냐? 한 번 더? 영찬이 놓쳤어? 삼각형 넓이인데 그러니까 지금 옆에 있는 123번이랑 똑같은 거를 갖다가 지금 한 거거든? 얘를 공식화해서 만들어 놓은 거야. 세점좌표를 할 때 지금 어차피 밑변 구하고 에이, 봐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이용하면 좌표 평면 위의 꼭지점, 세 꼭지점에 좌표가 주어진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잖아. 그지? 이게 일명 신발끈 공식인데 몰라도 관계없어, 이거. 나 공식 또 하나 알게끔 하고 싶지 않거든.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 거를. 그지? 그러니까 여기 관심 있으면 읽어보세요. Remark 있지, remark. Remark 보입니까? 가운데? 외울 거면 그걸 외워야 되는 거예요. 뭐냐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들을 지금 정리해 놓은 거거든. 원점을 0,0으로 놓고 A점, 특정 A점 x1, y1, B점 x2, y2를 놓은 다음에 AB 길이를 구해요. 선분 AB 나와 있잖아요. 그죠? 찾았어요? 그 위에 보는 거지. Remark 쭉 위로 올라가서 선분 AB 루트 x2-x1 제곱 더하기 y2-y1 제곱 보입니까? 그거를 구한 거야. 그걸 구한 거야. 그 다음에 AB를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 거야. y-y1은 이렇게 결국 정리한 건데 별다른 거 얘기하고 싶지 않고요. 여기는 안 할게요. 여기는 의미가 없어요. 원점 아니고선 풀 수가 없어. 지금 나같이 그냥 차라리 예제 123번을 하는 게 나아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공식도 하나 암기하고 싶지 않아서 그래. 지금 푼 게 어려웠어 이거? 예은아? 이거 생각합시다. 어차피 점과 직선 사이는 알아야 된다니까. 알겠지 무슨 말인지? 넘겨볼게. 이거 집중. 124 별표. 이거 끝낼게요. 두 직선이 있어. 응? 이거 기본 지식이야. 배경 지식 그냥. 얘 이 두 개를 그으면은 이렇게 생길 거 아니야, 그치? 각의 이등분선을 볼 거야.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은 이렇게 그을 수도 있고요. 여기도 같지, 그치? 그치? 이렇게 그을 수 있지 않아? 그렇지 않아? 각의 이등분선 두 개가 생겨요. 이해가죠? 만약에 얘가 각의 이등분선이 이거거든?
각의 이등분선을 내가 나눴을 때 여기 있는 점들 이 좌표, 이 자취, 이 자취. 얘는 무조건 여기 있는 점은 이 1번 직선, 2번 직선이라고 했을 때 1번 직선의 거리와 2번 직선의 거리가 늘 같아요. 합동이라서. 어디가 됐건 간에. 어디가 됐건 간에. 미성 이해 갔어? 받을 수밖에 없잖아. 공통이고 각 같고 직각이고. 한 번 더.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을 구하려면은 어떤 임의의 점이 이 직선 1번 직선까지의 거리와 2번 직선까지의 거리가 같다고. 한 번 더. 이해가? 아, 그 지금 구하라는 얘기거든. 두 개의 직선이 있어요. 4x 이제 풀어봅니다. 4x 플러스 3y 마이너스 1은 0 이란 직선과, 그지? 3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1은 0. 두 직선에 같은 거리에 있다고 그랬지, 그지? 같은 표현 뭐라고요? 각의 이등분선을 구하라. 이건 똑같은 거야. 각의 이등분선. 그 P점 좌표를 내가 x1, y1이라고 할게. 아니 a, b라고 넣어도 관계없어요. xy라고 할게요. xy. 얘가 도대체 어떤 모양을 이루겠냐는 거지. 자체 방정식 구하는 거니까. 1번과 얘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야. 루트. 한 방에 갈게요. 루트 16 플러스 9니까 5분의 4x 플러스 3y 마이너스 1 이해갑니까? 빨랐어? 이해가지? 2번. 얘하고 얘 사이의 거리를 구할게요. 루트 25, 5분의 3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1. 이 두 개가 같다. 이 두 개가 같다. 얘는 다시 해줘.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얘 날라가고 절대값 얘 절대값 얘니까 두 가지 상황이 벌어져. 첫 번째, 4x 플러스 3y 마이너스 1이 그냥 들어있는 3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1이랑 같을 수도 있고요. 두 번째, 4x 플러스 3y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를 붙인 마이너스 3x 플러스 4y 플러스 1이랑 같을 수도 있죠. 이해갑니까? 답이에요. 넘기면요. x 플러스 7y 플러스 0입니다. 하나. 넘기면 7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3 0입니다. 두 개의 직선이 생기는 거라고. 됐습니까? 빨랐나요? 왜 두 개가 생겨? 이런 경우, 이런 경우 때문에. 알겠어? 그 두 개가 생기는 거야. 이 두 개의 뜻이 그거야. 한 번 더? 얘 다시 해줄까? 요것도 이해 갔을까? 왜 두 개 생겼는지도? 예, 여기까지 할게. 알겠지? 꼭, 꼭 봐야 돼, 꼭. 여기까지.